여러분, 삶을 우리가 정신없이 살아가다 보면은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뭐 문득 들 때가 있어요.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는 걸까? 어, 내가 이렇게 바쁘게 살아가는 이유는 뭘까? 아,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모두가 한 번쯤은 다 생각해 보셨을 거예요. 얼마 전에 제가 알고 지내던 한 분과 오랜만에 만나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제 아내가 아닙니다. <laughs> 예, 예, 오랜만에 만났다 그러면은 아내냐고 물어보는 사람이 있는데 <laughs> 아닙니다. 예. 어, 그분이 저에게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어, 요즘 하루가 하루가 너무 정신없다. 정신없이 빨리 지나간다. 이렇게 말을 꺼내시면서 아침에 일어나면 출근하고 어, 일하고 집에 와서 가족 챙기고 그러다 하루 보면은 하루가 후딱 다 지나가더라. 뭐 다 이렇게 사는 거겠지 하고 살고 있는데 요즘 가끔씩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사는 이유가 도대체 뭐지? 분명히 뭔가 중요한 걸 놓치고 있는 것 같은데 그게 뭘까? 라는 생각이 들더라는 것입니다. 이분 교회 다니시는 분이거든요. 아마 여러분들도 비슷한 생각을 하면서 스스로 자문을 한 경험이 아마 있으셨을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이 꼭 목적지가 명확하지 않은 상태에서 질주하는 자동차와 같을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달리고는 있는데 어디로 가는지 왜 가는지 모르기 때문에 피곤하고 막막합니다. 그리고 가끔씩 목적지에 도착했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어떤 이렇게 성공을 경험하지만 오래가지 않습니다. 거기서도 뭔가 허전하고 공허한 마음이 드는 그런 것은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답을 좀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솔로몬 왕이 평생을 살아오면서 결국 내린 삶에 대한 결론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뭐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아멘. 솔로몬이 약 한 삼천 년 전에 한 이 고백이 우리가, 우리가 인생의 방향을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그리고 삶의 참된 목적이 무엇인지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여러분, 삶의 목적이 뭘까라는 질문은요, 인류가 계속 던져온 질문이에요. 아주 중요한 질문이죠. 뭐 어느 정도 살만하니까는 갑자기 머리에 떠오른 질문이 아닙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전도서 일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솔로몬이 이렇게 말합니다. 다들 아시죠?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아멘. 지금 헛되다라는 표현이 한 구절에 몇 번이나 나오는 거죠? 다섯 번이나 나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유일하게 한 구절에 똑같은 단어를 다섯 번 이상 사용, 다섯 번 사용한 구절은요, 이 구절이 유일합니다.
이 구절이 유일해요. 고대 글에는요, 구두점이 없습니다, 여러분. 뭐 컴마, exclamation mark, question mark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고대 중동에서는 글을 쓸 때 무엇인가를 강조하기 위해서 반복해서 같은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섯 번이나 반복했다라는 말은 삶이 정말로 진짜로 아주 많이 헛되다라는 것을 강조하려고 의도적으로 이렇게 쓴 것이죠. 여기서 헛되다라는 단어는, 번역된 단어는 헤벨이라는 히브리어예요. 입김, 숨결 같은 단어인데요. 손으로 잡으려고 해도 붙잡을 수 없는 그런 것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허상만 있고 실상이 없는 그런 허무함을 표현하는 거예요. 마치 연기를 손으로 잡으려는 것처럼 아무리 애를 써도 결국 손에 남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그런 것이 인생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솔로몬은요, 한 나라의 왕이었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가진 사람이었고 부와 명예, 뭐 삶의 의미를 찾아볼 수 있는 모든 자원과 기회를 가진 사람이었어요. 그냥 삶의 목적이 뭘까라고 고민했던 사람이 아니라 가능한 한 모든 것이 삶의 목적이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을 해볼 수 있는 사람이었고 다 해본 사람이었습니다. 누군가가 삶의 목적이 이걸 수도 있다라고 얘기 말만 이렇게 해봤으면은 모르는 거잖아요. 해보진 않았잖아요. 그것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솔로몬은 다 해봤어요. 하나님께서 시범 케이스로 솔로몬이 다 누리게 한번 해보셨습니다. 전도서를 읽어보면은요, 그가 해왔던, 해봤던 모든 것들을 다 기억하고 있어요. 일단은 지식과 지혜를 배우고 세상을 이해하려고 노력해봤습니다. 요즘 말로 말하면 공부 열심히 했다는 말입니다. 근데 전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에 뭐라고 써 있어요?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예. 누가 이걸 저한테 가르쳐 주셨다면, 예, 그렇죠. 여러분, 쉽게 말해서 지혜가 많아질수록 오히려 마음이 더 복잡해지고 괴로워진다는 얘기예요. 모르던 것들은 그냥 걱정할 필요가 없었는데 알게 되니까, 세상이 얼마나 망가졌는지, 인간이 얼마나 악한지 알게 되니까 더 공허해지고 소망이 없어졌다는 거죠. 여러분, 삶의 목적을 찾으려고 솔로몬이 다음에 눈을 돌린 건 뭐냐면은 세상의 즐거움입니다. 쾌락이에요. 위대한 개츠비에 나오는 개츠비처럼 매일 파티를 열고 매일 좋은 음식과 가장 좋은 음식과 술을 즐기고 온갖 재밌는 일들로 자신을 채우려고 했어요. 그런데 전도서 이 장 일 절 말씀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나는 내 마음이 이르는, 이르기를 자, 내가 시험 삼아 나를 즐겁게 하리니 너, 너는 낙을 누리라 하였으나 보라, 이것도 헛되도다. 아멘.
요즘도 비슷하죠. 여러분, 팔십 년도에 이데올로기 문화가 딱 끝난 다음에, 그쵸? 구십 년도 재밌게 살고 쾌락을 추구하면서, 그쵸? 지금 당장의 만족만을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젊은 사람들이요. 그런데요, 여러분, 아무리 드라마를 한꺼번에 몰아서 볼 수 있는 일들이 생기고 에스엔에스를 끊임없이 스크롤하고, 그쵸? 매일같이 파티 가고 술 마시고 마약하고 도박하고 아무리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가져도 여전히 우리들의 삶에는 공허함이 가득합니다. 이 정도만 해도 많은 것을 해봤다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솔로몬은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번에는 성공주의로 나아갑니다. 열심히 건물을 짓고요, 포도원을 만들고 공원을 만들고 여러 가지를 해, 성취를 했어요. 뭐 요즘 말로 하면 명예를 얻고 뭐 잡에서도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다 해봤다는 거예요. 그렇게 다 해봤는데 전도서 이 장 십일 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후에 내가 생각해 본즉 내 손으로 한 모든 일과 내가 수고한 모든 것이 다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며 해 아래 무익한 것이로다. 아멘. 다 놀아봤는데, 아, 노는 것도 재미없어. 그러면은 한번 성공해볼까? 성공을 막 했는데 그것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도요, 커리어를 쌓고 사업을 늘리고 평안하고 행복한 가정을 일구려고 하고 명예를 얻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이것만 성공하면은 좀 괜찮을 것 같고 이것만 이루면 행복할 것 같다가도 막상 그것을 이루고 나면은 만족이 오래가지 않고요, 금방 또 다른 목표를 찾아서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 삶에는 안식이 없죠. 그런 삶에는 안식이 없어요. 그냥 마지막 순간까지 계속 다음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다가 끝나는 인생입니다. 제가 아시는 어떤 분이 아주 유명한 대학교에서 물리학으로 피에이치디를 받았어요. 교회에서 나와서 간증하라 그랬더니 나가가지고 딱 한마디 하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딱 일주일 가더라고요. 그 피에이치디 받으려고 이십 년, 삼십 년을 공부해놓고서는 딱 일주일 가더래요. 좋은 게. 또 솔로몬은요, 엄청난 부를 누렸어요. 그것도 그거를 만족하게 못했습니다. 솔로몬은요, 역사상 가장 부자였던 사람이에요. 없는 것이 없었고 갖고 싶은 것들을 다 손에 넣을 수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전도서 오 장 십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해요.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아멘.
아무리 최신 핸드폰에 자동차에 집과 돈이 아무리 많아도 멋진 옷을 입고 살아도 잠깐뿐인 거죠. 결국 그 삶의 공허함은 그대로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삶의 목적을 찾겠다고 추구했던 모든 노력들은요, 바닷가물, 바닷물로 갈증을 해결하려고 하는 것과 똑같은 거였어요. 절대로 불가능한 것이죠. 이것이 바로 솔로몬이 경험한 좌절의 핵심입니다. 여러분, 삶의 목적을 해 아래서, 그러니까 하나님 없이 세상적인 관점에서만 찾으려고 노력한 결과가 바로 헛되다입니다. 솔로몬이 말하는 지혜나 즐거움 아니면 성공, 부, 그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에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이런 것들을 삶의 목적으로 삼고 쫓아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진정한 만족과 목적을 그것에서, 그런 것에서 찾기 때문에 공허함이 생기는 것이에요, 삶은. 그렇다면은 우리의 삶에 만족을 주는 진정한 목적은 어디에서 찾을 수 있을까요? 어디서 시작이 될까요? 먼저 우리는 그 답을요, 해 아래서 찾을 수 없다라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우리의 눈을 이 해 아래가 아닌 창조주이신 하나님께로 돌릴 때 우리는 그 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솔로몬이 계속 찾고 있는 삶의 만족을 주는 목적, 그렇죠? 이 고민은요, 결국 우리를 그 모든 목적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께로 인도해 주시는 목마름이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결국 찾은 삶의 목적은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답은요, 솔로몬에게만 그렇다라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이, 솔로몬에게만 그것이 답이 아니라 보편적인 진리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말의 의미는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는 말이 아닙니다. 똑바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벌 주시니까는 똑바로 해라고 겁주려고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이 말은 하나님을 존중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인정하고 진심으로 하나님을 삶에 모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종종 세상에 주는, 세상이 주는 기준대로 살아간다라는 압박을 받으면서 살아갑니다. 말씀드린 솔로몬이 쫓던 것들을요, 우리들도 생각 없이 그냥 쫓는 이유들이 다 있어요. 뭐냐? 세상이 그렇게 사는 것이 옳다라고 우리를 계속 설득합니다. 너 이거 필요해. 너 이거 사야 돼. 너 이런 차 타야 되고 이런 옷 입어야 되고 이렇게 살아야 돼 라고 계속 우리를 설득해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에게 설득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만이 아니에요. 이렇게 살지 않으면 너 뒤처진다라고 협박을 합니다.
그러니까는 돌아보지도 않고 쫓아가는 것이에요. 세상에 설득당하고 협박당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솔로몬은요, 그거 다 해보고 나서 헛되다라는 결론을 내렸어요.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도 솔로몬은 다 누려봤지 않느냐. <laughs> 나도 좀 직접 다 경험해보고 스스로 결론을 좀 내리면 안 되겠느냐. 날 좀 내버려둬라. 그런데 여러분, 인생은요, 한 번뿐이지 두어 번이 없습니다. 다시 살기는 없어요. 여러분, 미리 가본 사람이 진심을 다해서 거기는 길이 아니다라고 얘기하는데 굳이 그 길을 가서 힘 빼고 시간 낭비하고 고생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도 나는 내가 알아서 그 길 한번 얼마나 허무한 길인지, 얼마나 공허한 길인지, 얼마나 슬프고 아픈 건지, 얼마나 고갈이 될 길인지 내가 한번 가보겠다라는 것은요, 지혜롭지 못한 것입니다. 여러분, 총에 맞으면은 아프고 잘못하면 죽는다. 그거 꼭 총에 맞아봐야 하나요? 혹시 알아? 총 맞으면 나는 여기가 간지러울지? 한번 쏴봐. 정신 나간 거죠. 그렇게 다 해보고 이치를 깨달은 지혜자가 결론을 내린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자, 하나님을 알아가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자, 이거예요. 그분이 우리를 만드셨으니까 하나님 중심을 둘 때만 우리는 진짜 기쁨과 만족을 누릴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왜 만들어졌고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야 하는지 정말로 삶의 목적을 우리가 이해하려면 해 아래서 두리번대지 말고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합니다. 멧돼지 같은 삶이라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멧돼지가 도토리를 좋아한대요. 도토리를 이렇게 막 따먹다, 도토리를 이렇게 땅에 떨어진 걸 먹다가 다 먹잖아요? 그러면은 여러분, 도토리가 어디서 떨어지죠? 나무에서 떨어지잖아요. 그 나무를 들이받던지 하면 나무에서 떨어지든지 뭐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야 되는데 안 그렇대요. 땅에서 떨어져 있는 도토리를 먹다 보니까는 도토리가 땅에서 나는 줄 알고 땅만 판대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자동차를 잘 활용하려면은 자동차를 만든 사람의 설명해 놓은 그 매뉴얼대로 잘 관리하고 운전을 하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 삶도 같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다면은 그분이 주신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가장 잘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의 명령을 지키는 삶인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명령을 주신 이유가 절대로 우리를 괴롭히거나 우리를 억압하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풍성하고 기쁘고 의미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아시고 우리를 위해서 말씀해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의 뜻대로 완벽하게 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성경은요, 근본적인 이유를 우리의 죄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우리는 죄하면은요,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죄만 생각하는데 성경은 그런 죄보다 더 근본적인 죄, 영적인 죄를 말합니다. 이 죄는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죄예요. 하나님을 부인하는 죄를 말합니다. 윤리적이거나 도덕적인 죄는요, 영적인 죄로 타락한 우리들의 삶에 그 영적인 죄가 현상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시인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거짓말하고 살인하고 도둑질하고 거짓, 그러고 사는 거예요. 이런 일을 저지르면서 살아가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기본적인 바탕, 근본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거짓말을 타겟해가지고, 그렇죠? 어, 싸움하는 것을 타겟해가지고 이거 하지 마, 이거 하지 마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어, 하나님을 사랑해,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죄는 우리의 마음과 삶 전체를 깨뜨리고요, 하나님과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우리 자신과 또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무너뜨려 버리는데요. 성경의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가 죄의 영향을 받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죄의 본질은요, 하나님께 등을 돌리는 것이에요. 하나님보다 더 잘한다라고 생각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잘 안다라고 생각하고 내 길을 고집하면서 살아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은 것도 그냥 단순히 규칙을 어긴 게 아니라 그들의 선택한 그 행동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않은 것이고, 나는 나 스스로가 신이 되고 왕이 되고 주인이 되겠다라는 교만한 마음에서 나온 것입니다. 창조주를 무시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은 사라졌고 말씀도 어겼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부인하는 사람들이 됐기 때문에 죄가 세상에 들어왔고 죄의 결과는 뭐예요? 우리의 목적과 우리의 방향을 흐리게 만들고 우리를 결국 하나님께서 원하는 곳이 아닌 영원한 지옥으로 떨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을 인정하고 시인하면서 살아야 하는데 죄는 우리를 자기중심적으로 살게 만들어요. 그 결과로 아무리 많은 성공과 돈과 쾌락과 관계를 쫓아도 마음 한구석은 여전히 텅 비게 되는 것입니다. 전도서 칠 장 이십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선을 행하고 죄를 범죄, 죄를 범하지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없다라고 말해요. 사람들은 밑빠진 항아리에 물 채우듯이 그냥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허무한 세상을 그저 공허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소망이 없는 건가요? 답은 있는데 그 답을 누리지 못하고 그냥 삶은 그냥 비극으로 끝나는 걸까요? 여러분, 기독교 핵심 메시지는요, 오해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기독교의 핵심 메시지는 너희들 다 죄인이야가 아닙니다. 복음의 메시지는 소망이에요. 기독교의 메시지의 핵심은 죄가 우리를 하나님과 분리시켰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다시 한번 연결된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얻게 하려 하는 것이라. 이 풍성한 삶은요, 물질적인 것을 얻는다는 것이나 아니면 어떤 개인적인 성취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우리가 지음받은 그 목적대로 살아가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 믿음으로 우리는 죄 용서뿐만 아니라 참된 의미와 기쁨 그리고 평화를 경험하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회복은요, 십자가에서 시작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십자가에서 예수님은요, 우리를 대신, 우리 죄를 대신 지으시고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죄값을 다 치르셨어요. 우리는 이 사실 때문에 하나님과의 단절된 관계가 해결되는 것이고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야기는 십자가에서 시작됐지만은 십자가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요, 단순한 역사적인 사건이 아니라 희망의 메시지예요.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에서 그의 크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산 소망입니다. 죽은 소망이 아니에요. 이 산 소망이라는 말의 의미는요, 우리가 아무리 길을 잃어버리고 헤매고 있고 깨지고 무너진 것 같아도 회복이 가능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우리는 새 출발을 할 수 있고 그분의 은혜 안에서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것이, 자유롭게 살 수 있는 것이 소망의 메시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과거의 실수에 묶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현재의 상황에도 묶이지 않습니다. 대신 우리는 예수님의 사랑과 의로움으로 redefine 되는 거예요. 다시 정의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흔들리지 않는 은혜 위에 뿌리 내린 정체성을 우리에게 주세요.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이에요. 이전 것은 지나갔고 새 것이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목적을 살아내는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통해 우리가 누구인지를 깨닫고 그에 맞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따르는 삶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창조됐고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았고 성령님의 도움으로 살아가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우리가 가야 할 방향이 어느 방향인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아무리 괜찮아 보이고 아무리 목적이 있어 보여도 다 잃어버린 삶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을 살아내는 것은 완벽하게 살려고 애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상적인 삶의 목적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명령을 따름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의 목적을 살아내는 것은 개인적인 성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면서 섬기는, 세상을 섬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입니다. 우리가 이 목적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은 영원한 의미를 가질 수 있게 될 줄로 믿고 전진해 나아가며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삶의 목적을 찾기 위해 우리는 더 이상 끝없이 반복으로 헤매는 삶을 살아갈 필요는 없습니다. 이거 하면은 좀 목적이 생길까? 이거 하면 좀 만족이 생길까? 이렇게 살지 않아도 돼요. 삶의 진정한 목적은 해 아래서 절대로 찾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찾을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 때문에 멀어져 있을 때 우리를 회복하시려고 아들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아들을 통해 새로운 삶을 제시하셨고, 그리고 그 삶은 희망과 평화와 의미가 풍성한 삶입니다. 만약에 아직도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못 만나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초청하시는 우리 예수님의 음성에 감사로 응답하시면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예수님을 믿고 성도가 됐지만 삶의 목적을 잊어버리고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를 잃어버리신 분들이 계시다면 우리의 삶의 목적을 다시 한번 하나님에게 줄 맞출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키신 그 넘치는 생명력이 우리 안에 역사하시고 있다는 것을 믿음으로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쫓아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방금 예수님을 영접했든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신앙생활을 했든지 우리의 삶의 목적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솔로몬이 깨달은 그 삶의 목적을 갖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목적을 어떻게 살 것인지를 묵상하면서 올바른 선택과 결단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말씀을 순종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인정하고 시인하면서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